아, 김혜수. 네. 근데 여기서는 되게 심각하잖아 지금. 최후 통첩하다, 뭐 최후로 협박하다, 경고, 뭐 최후 통첩을 하는 거지, 통보를 하는 것이고 협박하는 거가 되겠죠. 진짜 가만 안 놔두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좋다니까 이번에. 근데 이런 거 생각해 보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이런 거 노력해 보시자고요. 자, 이제 감정을 조금은 더, 사람이 만약에 커피 필터라면 커피 필터로 커피가 지나가잖아. 그런 식으로 내 마음이 있다면, 내 만약에 내 배꼽 아래 배, 내가 복식호흡하는 이 배의 호흡이, 배에서 호흡을 할 때 대사를 호흡하면서 온몸에 이제 짜릿하게 느끼는 거지. 그거를 최대한 많이 느껴줘야 돼. 왜? 이 상황이 보통 센 게 아니거든요. 이게 살살 가면 이건 상관이 없어. 사실 일반 대사체에선 이렇게 하셔도 아주 좋은데 여기선 좀 더 절절하게 느꼈으면 좋겠어. 예, 뻔한 단어가 되겠지만, 그럼 절절하게 느끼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럼 정말 입으로 호흡, 들숨으로 호흡을 하시면서 감정을 마치 들숨으로 들이마신다고 생각하시면서 매직풀 계속 해줘야지. 마법의 만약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정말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까지 밀어붙인다면, 정말 저 인간이 나에게 과거에 어떤 짓을 했는데, 그럼 내 표정이 정말 단단해지고 심각해지면서 온몸이 느끼게 되겠죠. 우리가 이거를 이제 현존감이라고 부르거든요. 배우의 현존감, 무대에서 presence라고 영어로 부르는데, 현존감이 뭐냐면 무대에서 정말 배우가 한 달, 6개월, 1년 공연을 하다가, 이 스타니슬랍스키 배우 수업에도 나온 얘기지만, 공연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전율을 느끼면서 내가 정말 그 캐릭터의 피부에 옷을 입고 캐릭터의 눈동자를 쓴 상태에서 세상을 보는 느낌이 드는 거야. 우리가 연기를 해본 사람은 누구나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이번 부부의 그 세계만 봐도 그 남편 하시는 그분, 그 영화배우 그분도 김희애 씨도 너무 잘하지만 이 표정 변화가 정말 좋아. 근데 이게 내가 묻고 싶은 건, 이게 과연 표정 변화를 일부러 의식해서 하냔 말이야. 그건 아니야. 근데 대사가 없더라도요. 예를 들어 이렇게 딱 집에 들어왔는데 처음에는 아 그래가지고 괴로워. 들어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소리가 안 들려. 그 집에 뭐야 아무도 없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방청 여보 여보 이렇게 하는데 없어. 놀라가지고 딱 갔는데 저쪽에서 있는데 그 여배우분이 아이를 안고 이제 딱 들어와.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안심했다가 또 약간 짜증도 냈다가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표정선의 감정선 변화가 계속 지속돼. 표정에서. 대사 없이도 이게 가능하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물을 건 이분 인터뷰를 봐야 우리가 알겠지만 이분이 과연 이걸 대본에 다 써놓고 했느냐, 그건 나는 아닐 거라고 봐. 나도 그렇게는 안 하거든. 하지만 전체적 감정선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 감정선에 따라서 표정 변화되니까 관객들은 보고 이해하는 거지. 처음에는 지쳐서 들어왔다.
그러니까 김혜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다 집안에 소리가 안 나는 거 문득 눈치채다. 그래서 불렀다. 근데 아무도 대답 안 한다. 혹시 어떻게 된 거야? 아이는 또 어떻게 된 거야? 여보, 여보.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방문을 열었다. 없으니까 더 공포했다. 그때 애 엄마가 아이를 안고 들어오다 안심이 됐다. 그러다 또 약간 부아가 치밀어 오르다. 왜 내 말에 대답 안 했지? 그리고 또 표정 보니까 뭔가 나에게 또 불만이 있는 것 같아. 그것도 다시 경계되고 이런 식으로 표정선이 감정의 거의 지도처럼 emotional map처럼 계속 변해요. 근데 이거를 어쨌든 신인 배우들은 의식적으로 해줘야 돼, 내 생각에. 그런 현존감을 최대한 느끼셔야 돼. 그러려면 뻔한 형용사를 쓰긴 싫지만 어쨌든 절절하게 이걸 느껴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의 감정은 뭐야? 한이네.
네.
증오를 넘어선 한이지. 그러니까 증오는 지금 당장도 증오할 수 있지만 지금 김혜수 캐릭터가 하이에나에서 느끼는 아버지에 대한 분노는 거의 한스러운 거잖아. 그러면 정말 너무너무 그냥 입에서 분노가 떨쳐나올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정말 내 자신의 몸에 필터가 됐다는 느낌으로 감정을 이렇게 계속 걸러주셔야 돼. 걸르란 얘기가 아니라 내 마음과 말을 통과하면서 내 목을 통과하면서 목소리가 내 말을 내가 들으면서 내 몸이 그냥 쫙 이렇게 스며들어가는 거지. 그 감정으로. 그러니까 위험한 단어지만 절절하게 해주셔야 돼. 왜냐면 이거는 보통 증오가 아니야, 지금 들어보면. 이것도 어쨌든 차가운 분노긴 하지만 그냥 뜨거운 분노는 아니고 이 사람들도 어쨌든 하이에나에 나온 사람들 자체도 프로 중에 프로들이고, 그쵸?
네. 네. 네.
전문 직업 드라마니까 한국에서 제일 많이 방영되는, 더더구나 어쨌든 김혜수는 되게 이 안에서 히로인이고 영웅이니까 상대를 사이다로 또 치겠죠, 여기서 말을 하면서.
네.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자기가 잘하시는데 화내는 거건 떠보는 거건 최후 통첩하건 조금 더 야무졌으면 좋겠다고.
더 야무지게.
예. 그러니까 자기가 야무진 캐릭터를 뭐 잘 하시거든요. 내가 보기엔. 자기 야무진 캐릭터 분명 또 있으시다고. 없으면 말을 안 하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야무지다는 건 뭐냐면 진짜 단정 짓는 거지. 맨날 또 똑같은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 단정 짓는다는 게 이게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단정 짓는다는 건 뭐냐면 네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건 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던 이건 상관없어라고 딱 미는 능력인데 이게 정말 신인들한테도 어렵더라고요. 내가 확실히 가르쳐보면서 느낀 건데 배우 지망생뿐만 아니라 신인분들도 이거를 단정 짓는 거를 살짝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왜냐하면 이렇게 단정 짓는다라는 건 정말 A는 B다라고 말을 했을 때 우리는 아무리 단정을 지어도 사실 이보세요. A는 B입니다. 그러면 상대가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말을 하거든요. 항상 일상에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어째 확인을 해보려는 거 아니에요? 확인을 하려면 그러니까 상대 네가 이 일에 연루됐나 안 됐나 그 네 얘 마음을 알려면 훨씬 더 떠봐야지 말 그대로. 그러면 상대에게 좀 더 상처를 더 줘야죠. 지금 조금 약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주 아니 어떻게 하면 되냐면 더 차갑고 네 감정 따위는 당신 감정 따위는 신경도 안 쓰겠다는 식으로 해주면 돼. 그런 톤을 넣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무의식적으로 사실 안 쓰는 톤이 있거든요.
네.
배우는 누구나 사실은 똑같은 대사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태도 감정을 잘 안 쓰는 부분들이 있어. 대표적인 게 자기가 냉혹하게 상대를 깔아뭉개는 거 이거 안 하고 못 하고 있거든.
냉혹하게 깔아.
네, 냉혹하게 깔아뭉개 보신 적 있어? <laughs> 없잖아. 뭐 누군 있겠어. 근데 연기니까 더 냉정하게 이렇게 깔아뭉개는 거 있잖아.
네.